매화꽃으로 유명한 아름다운 선암사를 소개합니다. 송광사가 우리 불교계의 최대 종단인 조계종의 근본 사찰이라면 선암사는 조계종 다음으로 큰 태고종의 총본산입니다. 개인적인 사족을 붙여보면 송광사가 큼직큼직하고 선이 굵은 느낌이면서 멋있다라는 감탄이 나오는 곳이라면 선암사는 선이 곱고 아기자기함이 느껴지면서 아름답고 예쁘다라는 감탄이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선암사 창건설화는 몇 가지로 나뉘는데요. 선암사 사적기에 따르면 오백사십이 년 진흥왕 삼 년 아도가 비로암으로 창건하였다고도 하고 팔백칠십오 년 헌강왕 원년 도선국사가 창건하고 신선이 내린 바위다 라고 하여 선암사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고려 중기로 들어서면서 선암사는 선종 구 년 천구십이 년에 대각국사 의천에 의해 크게 중창됩니다. 의천은 문종의 네 번째 왕자로 출가한 뒤 국내외 여러 종파의 불교 사상을 두루 익혀 천태종을 개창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 거의 폐사로 방치된 곳을 천육백육십 년 현종이 중창하였고 영조 때 화재 예방을 위해 산 이름을 청량산으로, 절 이름을 해천사로 바꾸었지만 순조 이십삼 년에 또 화재가 나자 순조 이십사 년 해붕 눌암 익종 스님이 다시 중창하였고 이름도 조계산과 선암사로 원위치하였습니다. 조계종, 천태종, 태고종 들어보셨는데 차이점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사찰을 가지고 있는 조계종은 참선, 즉 마음을 고요하게 하여 깨우치는 선종을 중요시하는 종파입니다. 조계종 총본산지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의 조계사입니다. 법정 스님과 같이 우리가 자주 접할 수 있는 스님들께서 대부분 조계종 소속이 많으십니다. 그렇다면 태고종의 특징도 궁금하시죠? 한국 불교의 전통 종단으로 태고 보우국사의 통불교 사상과 원융 정신의 종지로 삼고 있으며 전남 순천의 선암사가 본산입니다. 조계종과 공통점이 많으나 사찰의 개인 소유 인정과 승려의 결혼 문제를 자율에 맡기는 것이 특징이며 출가를 하지 않더라도 사찰을 유지 및 운영할 수 있는 점이 조계종과 다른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황동규 시인을 아시나요? 선암사 매화꽃에 관련된 시가 있다고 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제목은 풍장 사십. 선암사 매화 처음 만나 수인사 나누고 그 향기 가슴으로 마시고 피부로 마시고 내장으로 마시고 꿀에 취한 벌처럼 흐늘흐늘대다 진짜 꿀벌들을 만났다. 벌들이 별안간 공중에 떠서 배들을 내밀고 웃었다. 벌들의 배들이 하나씩 뒤집히며 매화의 내장으로 피어. 나는 매화의 내장 밖에 있는가? 선암사가 온통 매화 안에 있는가? 이천십팔 년 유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되면서 우리 불교 문화를 계승하고 지킨 일곱 곳 가운데 하나로 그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열세 번째로 등재되었습니다. 선암사의 묘미는 사계절 중 봄이 가장 으뜸인데요. 선암사로 걸어 들어오는 길목부터 볼 수 있는 철쭉, 벚꽃, 목련, 산수유 등 꽃나무들이 사찰 안에까지 온통 꽃천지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홍매화가 피는 계절인 봄에 선암사는 그 아름다움이 말로 설명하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특히 천연기념물 사백팔십팔 호로 지정된 육백 년 이상 된 홍매화 고목나무가 있는데 이 아름다운 매화꽃을 직접 보기란 정말 어렵다고 합니다. 삼월 말쯤에 만개한다고 하니 봄에 선암사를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난번 송광사 소개편에서 무지개다리 설명해드렸던 것 기억하시나요? 선암사에도 무지개다리가 있어요. 선암사 입구에 있는 승선교입니다. 무지개 모양의 반원 다리가 냇가에 비쳐 완전한 원형을 이루고 있으니 확인 한번 해보세요.
다음 편은 황매산 억새풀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